그러니까 오늘 진짜로 말씀드릴 것은 소리죠. 소리. 그러니까 성 아니에요, 성. 그러면 제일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소리가 무엇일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소리가 뭐예요? 이제 보세요. 여러분 혹시 송강 선생 아시죠?
네.
송강, 정철, 그죠? 이것이 물맑을 철자예요. 그래서 송강 정철 선생이 선생. 다음에 서애, 유씨들은 류라고 읽습니다. 유 안 그러고 류 그래요. 류, 리을 잡쳐요. 접두어미를 이 유씨들은 허용했습니다. 유씨들이 많으니까. 유씨가 많아요. 버금도자도 있고 버들류자도 있고 뭐야, 모듬주 유도 있고 그래요. 근데 뭐 써드릴게 보세요. 이 묘금도입니다. 뭐냐면 여기 토끼 묘자예요. 이게 세금자죠. 칼도자입니다. 묘금도 유씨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유씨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다 유, 유 그래요. 이분들은 류 그러죠. 그러니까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류성룡, 용용자의 약자입니다. 그 다음에 일송, 일송, 이, 희수, 여기 목숨 숫자 약자예요. 이 희수는 지난번에 내가 한번 시를 한번 읊어준 거 있어요. 그 다음에 월사 이정구, 그 다음에 백사 이항복, 이항복은 옛날 권율 장군의 사위예요. 행주산성에서 싸웠던 권율 장군 있죠? 장군의 사위 이항복이. 잘 아시잖아요. 백사 이항복이면 오성과 한음 이야기 들어봤죠? 옛날 얘기 많잖아요. 오성과 한음. 그 중에 오성이 이항복이고 한음이 이덕형이죠. 그런 건 나중 얘기고, 이 송광정철이 무슨 소리라고 했냐 그러면요. 이 한자 이렇게 잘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예, 이건 더 안 나오네. 어허. 예. 이게 좁아서 안 돼. 그냥요. 크게 이렇게 약자 쓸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예, 됐습니다.
여기 세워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검정 쓰면 되겠다. 이 알자입니다. 덮을알, 지울알, 막을알. 그런 알자예요. 구름은 소리성자는 지난번 약자 말씀했죠. 아론성이라는 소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류성룡이 뭐라 했냐? 조주성. 그 다음에 희수 뭐라 했냐? 원수성. 그 다음에 이정구는 뭐라 했냐? 영시성. 시를 읊는 소리라는 뜻이죠. 이 양반은 뭐라 그러냐? 해군성 그럽니다. 자, 이게 복잡하게 왜 한자 써가면서 내가 이렇게 얘기 드리냐. 오늘도 중요한 요점이 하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요. 이 내용은 내가 오늘 카페 뒤에 한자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알아요.
이제 보십시다. 거기다 읽으시면 되겠지만 설명해 드릴게. 한자를 잘 모르시니까들 말씀드릴게요. 이 알자는 아까 덮을 알 혹은 막을 알 그래요. 그러니까 구름을 덮는 소리라는 뜻이죠. 그 소리가 들립니까? 그 시를 쭉 시간 내셔서 읽어보세요. 쭉 보시면 뭐냐면요. 맑은 밤, 청은 맑을 청자입니다. 소자는 저녁 소자예요. 초저녁 때를 쓰는 글입니다. 그래서 소는 저녁 소자입니다. 그래서 맑은 저녁, 낭월 그러면 밝은 달 그러죠. 밝은 달 속에 루두요, 루두. 루두는 누각 있죠, 누두. 그 대가리란 말은 지붕이란 뜻이에요. 누두. 이게 누각 지붕을 비치고 지나가는 달빛을 가로막은 구름 소리. 이게 맑고 좋은 가을 하늘에 달빛이 막 비쳐. 어디다가 누각 지붕에다가. 근데 구름이 싹 지나가면서 그 달빛을 가려. 소리 나요? 안 납니다. 안 나도 그 소리로 감각적으로, 그것보다 감각성이라고. 그래갖고 그 구름이 그 소리를 알운성이라 그럽니다. 알운성. 얼마나 심오한 표현입니까? 그죠? 송강 정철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밑에 대강 밑에 써놨으니까 밑에 나왔죠? 밑에 어떤 분인가 대강 했어요. 여러분 나중에 휴대폰 여기 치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하기에는 좀 어려우니까 일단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성룡은 잘 아시잖아요. 서애 유성룡은 징비록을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지나고 징비록을 썼죠. 그리고 유성룡이 때문에 이순신 장군이나 이런 분들이 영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유성룡, 서애 유성룡 이 정철만 빼놓고, 정철도 원래 정치가입니다. 일종의. 근데 빼놓고 네 분 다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다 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부총리, 부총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겠죠? 그 다음에 조주성은 뭐라 했냐? 그러니까 그렇게 읊으니까 유성룡은 뭐라고 하냐면, 아니야. 그 소리보다 더 멋있는 소리가 있어. 무슨 소리야?
새벽녘에 우리말로 마누라가 막걸리를 짜면서 짜르륵 짜르륵 막걸리 통에 흐르는 소리. 그 소리예요, 이게. 조주성은, 조는 무슨 소리냐면요. 원래, 조그만 쪼롱 같은 거, 병 같은 걸 말해요. 여기서 술동조라고 해요. 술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술통에다가 새벽녘에 창문 속으로 잠결에 들으니까 새벽녘에 마누라가 술을 짜는 거예요. 그 소리가 짜르륵 짜 들리는 소리. 여러분 실제로 소리 나겠죠? 예, 그래도 멋있지 않아요? 술을 좋아했던가 봐요. <laughs> 류성룡 선생이 나처럼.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은 뭐라 하냐면 원수성인데 이 글자가 좀 어렵지요. 동굴 숫자예요. 동굴 수. 저기 산에 이렇게 동굴 있잖아요. 그 동굴 숫자 멀리 떨어져 있는 동굴에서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 동굴 속에 들어있는데 바람이 휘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소리 들릴 듯 말듯 하죠. 그 다음에 이정구, 월사 이정구도 뭐라 하냐? 재능 있는 제자가 시를 읊는 소리. 그것도 멋있죠. 실제 들린 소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우스개도 잘하고 아주 위트가 강하고 그런 이양복 선생님이 뭐라 했냐? 아니야. 당신들 다 틀린 소리야. 제일 멋있는 소리가 이건 치마군자입니다. 치마군. 치마. 옛날에 치마 입었잖아요. 치마 벗는 소리야. 치마 벗는 소리가 납니까?
사르락 사르락.
그것도 동방이란 것은 신방하고 똑같아요. 신방. 거기 동방이라고 있어요. 결혼하고 신방을 말합니다. 거기 한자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가인은 애인을 말하기도 해요. 연인이라고도 하고 가인은 아름다운 여자라고도 하죠. 절세 가인을 때 그런 써먹는 그 아닙니까? 그러니까 동방 가인이 그러죠. 신방의 아름다운 연인이 그냥 옷걸음도 아니고 치마끈을 푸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치마끈을 푼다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것이 아니고 치마를 이렇게 내릴 때 싹 내리는 소리가 들리겠죠. 그죠? 옛날 창문이 <laughs> 차고지니까 그 소리를 세계 제일 좋은 소리라고 그랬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소리.
그게 우리가 보기에는 이렇게 뭐 너무 영의정 좌의정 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시장 잡배들이 하는 소리 같은 소리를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한번 깊이 우리가 시를 쓰는 사람들로서 깊어보면 감각적이고 감성적이고 이건 어떤 해탈은 말하자면 우리가 감히 상상도 못하는 소리를 이렇게 냈습니다. 이거 이런 다섯 소리를 그 중에 다 공인하기를 해군성이 최고다. 이분들이 산 시기가 1593년부터서 1620년 정도였어요. 이 시기에 뭐가 일어나냐면 1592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 임진왜란이 1597년까지. 그 다음에 88년 제후정난 다시 또 싸운 거죠. 그러니까 원균이 이순신을 밀어내고 지휘권을 잡아가지고 밀려버렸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더 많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제후정난이라고 그러고 이것이 임진난입니다. 다 이때 분들이에요. 그러면 시를 이제 제 시를 한쪽 한글로 된 시를 이렇게 넘겨보세요.